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자 제자들을 계속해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란 말씀이 무슨 뜻이지? 라고 서로 의아해하며 서로 쳐다봅니다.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다는 말씀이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를 말씀하신 것이죠. 제자들이 혼동스러워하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20절인데요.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크게 애통할 것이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슬픔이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응? 그러니 기쁨을 생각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해산의 비유를 하시죠. 응? 여인이 아기를 낳을 때는 크게 고통이 있지만 아기가 나오는 기쁨을 통해서 그 고통은 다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고통은 기쁨에 비할 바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겪을 아픔, 슬픔은 기쁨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기쁨이 훨씬 크니까 그 기쁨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너무 힘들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요, 기쁨이 슬픔을 대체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를 괴롭게 하는 문제들이 오히려 기쁨의 이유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겪고 있는 힘든 일들이 힘든 것으로 끝나지 않고 기쁨을 주는 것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을 때 산모의 고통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제자들에게 그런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것이죠. 22절인데요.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니 기쁠 것이요 너희 마음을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예수님께서 부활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 제자들이 큰 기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만날 것이니까 너무 근심하지 말라는 것이죠. 너무 슬퍼하지 말라는 겁니다. 응? 그때를 생각하고 기뻐하라는 겁니다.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겠지만 예수의 말씀을 그대로 믿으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잘 믿어도 꼭 만나는 것이 어떤 슬픔이요, 고난이요, 어려움입니다. 괜히 억울함을 당할 때도 있고요. 불공평함을 경험할 때도 있고요. 몸의 아픔을 겪을 때도 있고요. 불의의 사고도 당할 때가 있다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슬픔과 고통을 당하며 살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탄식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또 큰 낙심에 빠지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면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나입니까? 왜 우리 가정입니까? 왜 내 사업체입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힘들어하는 것이죠. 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지만 우리가 앞으로 예수님 앞에 설 때 모든 것이 분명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다 얻게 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상황들이 다 이해가 될 것입니다. 고대 시대의 거울은 광택을 낸 놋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저 흐릿한 형상만을 비추었습니다. 우리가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나면 그때 거울을 보면 거울이 어떤가요? 김이 서려갖고 우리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없죠. 우리의 삶이 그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하지 않고 흐릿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특히 어려움을 당할 때, 낙심하고 있을 때 그런 느낌을 받을 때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때 그날이 오면 마치 얼굴을 마주 대하는 것처럼 선명하고 분명하게 모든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희미하다고 해서 천국이 희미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천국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아주 분명하고 선명한 것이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확실하게 존재하거든요. 현재 우리 삶이 고대시대 거울처럼 흐릿할 수 있습니다. 마치 김이 서린 거울처럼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은 고통과 혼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예수님 앞에 서는 바로 그날에는 모든 것이 분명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 고난, 슬픔은 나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가슴 아프고 복잡한 문제는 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경험하지 않을지라도 앞으로 경험할 것이고요. 이미 경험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정도의 차는 있겠지만요. 그러므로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겉으로 문제가 없어 보여도 문제투성인 사람도 많고요.
평온해 보여도 마음이 평안하지 않은 사람 많습니다. 행복해 보이는데 불행한 사람 많아요. 어려움을 겪을 사람 같이 보이지 않는데 정작 각종 어려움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보면 내가 위로받아요. 내가 기뻐요. 그 사람 앞에서 내가 기뻐하면 안 되는데 내 마음은 기쁜 거예요. 내 속은. 응? 위로받으니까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잠깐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고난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받을 영원한 영광을 그 고난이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난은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리어 근심이 기쁨이 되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 절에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임시적인 것과 영원한 것, 어떤 것이 더 가치 있는 것인가요? 답은 너무나 분명하죠. 영원과 비교하면 우리의 고난은 잠시뿐이지만 하늘에서의 상과 기쁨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에게 낙심케 하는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바라볼 것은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신 곳, 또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계신 곳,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진정한 기쁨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우리가 천국 하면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천국 얘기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응? 아직은 더 오래 이 땅에서 살고 싶은 거죠. 또 현재 삶과 비교하면 천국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현실과 많이 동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갭이 큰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요, 특히 신약 성경에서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외친 말씀이 무엇이었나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선포하시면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사역을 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그리고 사도들과 신약성서의 저자들 역시 강조한 것이, 집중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늘 고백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마라나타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들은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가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음을 굳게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한 가지였다는 것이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기쁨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와도 고난이 와도 그것을 인내하며 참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낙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요? 저 천국을 바라보았으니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천국이 없다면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잘할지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아무리 전도를 많이 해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이끌었을지라도 내 믿음을 잘 지켰을지라도 천국이 없다면 무의미한 것입니다. 헛수고하는 거예요. 자, 제자들이 언제 기뻐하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을 다시 볼 때입니다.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할 때 제자들이 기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데 이제 재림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을 다시 우리가 만날 때 그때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진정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마다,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고난이 있을 때마다, 슬픔이 있을 때마다 천국을 바라보고 견디고 참고 말씀을 가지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힘 주실 것입니다. 그럼 그것이 우리가 바로 어려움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라는 것이죠. 왜? 우리에게는 진정한 영원한 기쁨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아주 파워풀한 도구가 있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굉장히 슬퍼할 것입니다. 스승을 잃은 그런 낙심이 아주 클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큰 기쁜 소식을 주셨다는 것이죠. 바로 기도입니다. 24절인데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기쁨이 충만하대요. 앞으로 제자들이 큰 박해를 받을 텐데 가장 필요한 것이 기도잖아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담대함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실 테니까요. 그래서 주시는 그 담대함과 믿음을 가지고 자기들의 믿음을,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지킬 수 있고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는 거니까요. 우리는 과학 문명이 최고로 발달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2025년도를 살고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나요? 문제가 없나요?
AI가 우리에게 대한 답을, 궁금증을 다 말해준다 할지라도, 많은 인포메이션을 우리에게 준다 할지라도 우리는 형통한 삶이 아닙니다. 평안하지 않아요. 어려움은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 그대로 있습니다. 낙심될 만한 일이 계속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요, 하나님께서 기쁜 선물을 주셨는데 기도라는 거예요. 놀라운 선물이잖아요. 아주 축복된 선물 우리에게 주셨는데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연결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구하면 주시겠대요. 23절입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와, 엄청난 약속이죠. 이런 특권이 어디 있습니까? 구하면 주신대요. 자, 그런데 그것은요, 예수님의 중보 때문입니다. 그것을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인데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직접 구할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축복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응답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는 길이 활짝 열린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중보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신다고 약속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냥 우리가 기도를 다 하고 맨 나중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면 되는 것인가요? 그것이 전부인가요? 아니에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 의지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격은 안 되는데 예수님께 주신 은혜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서 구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내 수표를 가지고 내 은행 가서 돈을 좀 찾으려고 해요. 그래서 내 수표에 사인을 하고 은행 가서 은행 직원한테 수표를 내밀었습니다. 근데 현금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 은행구에 돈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근데 어떤 자금이 많은 사람이 나한테 수표를 써주면서 내 은행 가서 찾으세요. 그러면 돈을 줄 겁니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가서 수표를 보여주었더니 은행 직원이 내 아이디, 뭐 신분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것을 확인하고 나서는 은행에서 나에게 돈을 줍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서명한 영적 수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늘의 무한한 자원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그 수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 수표를 통해서 우리는 큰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나 많은 경우에 그 수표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지니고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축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격도 없고 우리의 행위는 온전하지 않지만 우리는 어떤 공로도 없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와 부활의 공로 의지에서 감사함과 경외함과 믿음으로 나가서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기심과 욕심으로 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쁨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아무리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시겠다는 것이죠. 응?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7장 7절인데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응답이 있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올지라도, 고난이 올지라도, 슬픔이 올지라도 낙심하지 않을 이유가 충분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에서 좀 벗어날지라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자, 내가 어떤 사람의 인격을 믿고 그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믿은 대로 그 사람 행동하지 않아요. 내가 바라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나는 더 이상 그 사람을 신뢰하지 않게 되겠죠. 그냥 실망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어떤 말이나 행동도 믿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마 상종도 하지 않게 될 거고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님께 원하는 삶을 살아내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실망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떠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 듣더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30절인데요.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이제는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안대요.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안다라고 했고요. 또 어떤 사람도 예수님께 질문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환히 그들에게 알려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고 믿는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믿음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참 잘했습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은 믿음을 고백한 대로 행동을 했을까요? 믿음대로 살았을까요? 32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잡히실 텐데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다 도망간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다 라고 믿고 고백을 했지만 어려움이 오자 걸음아 날 살려라 하면서 다 도망치고 말았다는 것이죠. 제자들은 머리로 믿은 거예요. 근데 마음으로 믿지는 못한 것입니다. 입술로 고백을 했는데 실천을 하지 못했습니다. 행동을 옮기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또 머리로 이해가 되면 입술로 고백은 해요. 근데 실전에서는 어떤 상황, 어려움이 닥치면 우리 믿음을 놓을 때가, 우리 믿음에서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겁니다. 주님을 끝까지 붙잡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끝까지 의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려움을 만나면 추풍 낙엽처럼 우리 믿음은 온데간데 없이 날아가고 마는 거예요. 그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요, 말뿐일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어떨 때는요, 내가 믿음에서 떨어졌다, 또 믿음에서 패했다라는 것조차 모르면서 그냥 살아갑니다. 그냥 당연하듯이 이 땅에서 타협하면서 동화돼서 그냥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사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실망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떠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 없는 행동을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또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를 손잡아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 아닙니까? 이것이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고 긍휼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24절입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우리는 믿음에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아니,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엎드러지지는 않는데 왜요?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베드로 보세요. 세 번이나 자기 스승을 3년 동안 따라다니다가 부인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를 포기하셨나요? 아닙니다. 그가 있는 디베랴 바닷가로 직접 찾아가셔서 그에게 물으시죠. 네가 날 사랑하느냐라고 하시면서 그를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베드로는 넘어졌지만 그가 엎드러지지 않은 것은, 그래서 회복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죠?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채 지나기도 전에 어려움을 당하자 예수님을 놓고 다 도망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필요로 할 때 그들은 예수님 곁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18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너희들이 나를 찾았으니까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그냥 허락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자기 사람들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돌보시겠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는 사랑이에요. 근데 왜 그렇게 하실까요? 그게 성품 때문입니다. 시편 94편 18절인데요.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미끄러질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즉 주의 사랑하심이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손을 붙잡아서 일으켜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주의 인자하심, 사랑 때문에 내가 살게 되고 저 믿음에서 떠날지라도 주님께서 계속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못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좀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그 자녀를 포기하는 부모가 있나요? 없어요. 우리 하나님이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들어 주세요. 손잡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고난도 통과하게 하세요. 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도 그대로 허락하실 때도 많아요. 그죠? 근데 그것은 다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너희 그냥 고통 받아야 돼. 응? 괴로움 받아야 돼. 라고 하시면서 그런 상황들을 우리한테 허락하시는 분인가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실 때가 있고요. 또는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실 때도 있고요. 또는요, 우리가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가시를 주셨잖아요.
우리를 금방 붙잡아 주시던 아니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던 우리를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인자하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디모데 후서 2장 13절인데요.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여러분, 우리는 미쁨이 없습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해요. 우리는 믿음이 없는 것은 물론 아니죠. 근데 우리의 믿음은요, 변화가 심합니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해요. 어려움이 오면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금방 사라지고 마는 것이 현실이잖아요. 그것이 우리잖아요. 우리의 믿음은요, 유동성이 얼마나 심한지 모릅니다. 상황에 따라서 변하고요. 언제 어떻게 세상과 타협할지 모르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요, 사실은 장담할 수가 없어요. 참으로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솔직한 우리의 믿음의 현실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미쁘십니다. 할렐루야. 항상 신실하십니다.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의 성품을 부인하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성품, 긍휼의 성품, 오래 참음의 성품, 부인을 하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부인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아니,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러 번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불구하고 그 말씀에 거역해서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응? 그를 포기하시고 그냥 내치셨나요? 아니면 벌 주고 심판하시고 끝내셨나요? 아닙니다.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두 번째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한 번 택하면 끝까지 데리고 가시는 분입니다. 포기하는 법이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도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좀 믿음에서 벗어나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세요. 여전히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세요. 그러므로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아주 파워풀한 기도의 능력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가 믿음 연약할지라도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어려움이 올지라도 결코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바라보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